예산역 하면 저는 뭐 또 이렇게 또 잊을 수 없는 그런 또 추억이 있죠. 아, 육이오 전쟁 때였을까요? 그때 제가 아, 아, 농담이고요. 사실은 이제 어, 그 저희 가족들이 처음 아마 함께 여행을 간 곳이 저는 그 예산, 예산 쪽에 온천이었던 걸로 좀 기억합니다. 예. 거기 이제 그 온천에서 그 또 가족끼리 또 즐거운 여행을 하고 거기에 그 아주 맛있는 갈비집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갈비집을 딱 먹고 예산의 그 수덕사라는 그 천년 고찰이 있습니다. 예. 천년 동안 절이 있던 거야. 와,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어, 아니 우리가 지금 뭐 아파트를 지어도 막 오십 년 되면 뭐 다시 재건축하고 뭐 때려 부시고 하는데 이 천 년 동안 제가 알고 있기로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잊을 수가 없거든요. 이 코레일의 이 모든 그 역은 엄청 많지 않겠습니까? 뭐 그 곳마다 저는 아, 살아 숨쉬는 다 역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꼭 한번 역사의 숨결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만.